이번 시험엔 진짜 꼭 성적 올려가지고 칭찬받아야지.
공부하면서 제일 억울할 때.
자, 시작이 반이라고 공부 시작해볼까? 어? 그런데 시험 범위가 여기까지였나? 그 다음 페이지까지였나? 친구들한테 물어봐야겠다. 어? 어?
파독이 너 이럴 줄 알았다.
아니 그게 아니고, 아니 진짜 시험 범위 물어보려고 지금 잠깐.
너 시험이 코앞인데 어떻게 하려고 공부를 안 하고 그렇게 핸드폰만 주구장창 하니? 어?
지금 엄청 잠깐 시험 범위 물어보려고 핸드폰 켠 거.
아니 공부 좀 해라, 공부 좀.
아니
핸드폰으로 뭘 그렇게 맨날 어? 유튜브 보고 보고 게임 보고. 내가 핸드폰 사준 내가 잘못이다, 내가 잘못이야. 아유.
아 진짜 지금 공부하고 있었는데.
아, 핸드폰 일이네.
아. 네, 여기요.
핸드폰 너 압수야. 시험 공부 끝날 때까지 진짜. 아 진짜 공부해, 공부.
아 진짜 시험 범위 물어보려고 한 건데.
됐어, 변명 따윈 필요 없다.
아,
두 시간 뒤.
아 일단 여기까지는 다 풀었다. 아 피곤해. 조금만 잠 좀 자볼까. 일 분만 진짜 눈 좀 붙이고 있자. 아 목 뻐근해.
파파독 안 일어나?
어이.
너 시험이 코앞인데 너 그렇게 잠이 오니? 잠이 와?
아니 진짜 지금 여기 시험 범위 여기까지 다 공부하고 지금.
잠이 오면 나 때는 말이야, 이렇게 바늘로 이렇게 찔러가면서 어?
아니
세수, 찬물로 세수하고 바늘로 찔러가면서 그렇게 어?
아 진짜 잠깐 눈 붙이려고.
뭐가 그렇게 공부 얼마나 했다고 그렇게 잠을 또 그렇게 편하게 자는 거니?
안 잤어.
자꾸만 아예 그냥 침대 가서 티비 누워서 자.
아 그게 아니고.
아휴, 내 속이야. 너 그렇다 하다 너 좋은 대학이나 가겠니? 아, 내가 못 살아 정말.
아, 아 진짜 억울해 죽겠네 진짜. 아 진짜 아니란 말이다.
네 시간 뒤.
아, 아 진짜 피곤하다. 진짜 공부 많이 했다 오늘. 그래도 잠깐 기지개 좀. 잠깐만, 이 기지개를 켜는 순간 저기서 엄마가 들어와가지고 나 기지개 또 막 켜고 딴청 부린다고 뭐라 하겠지? 설마 기지개를.
너, 너, 너 이럴 줄 알았다. 너 또 딴청 피우고 기지개 피우고.
아 그게 아니라 지금 기지개 잠깐 켜고 그러면 아우 답답해.
야, 하기 싫으면 공부하지 마. 공부하지 마. 맨날 내가 문 열 때마다 딴청을 피우고 있니 진짜.